저요?
예. 너는 어제 몇 시에 잤어?
저 어제 1시요.
일찍 자는데?
일찍 잤는데? 몇 시에 일어났어?
10시요.
<laughs> 아유, 그러면 안 되지.
뭐야?
은우 몇 시에 잤죠?
어제 3시요?
3시? 3시?
<laughs> 왜 이렇게 놀라세요?
아니, 뭐 하다가?
어제 드라마 보다가 어제 스위트홈을
드라마, 무슨 드라마 봤습니까? 아, 그 벌써 떴어?
아니, 일기 다시 보고.
넷플릭스에서? 아, 다시 좀 리뷰를 좀 다시 복습을 해야 돼서.
네, 네,
2가 나오죠? 이제 송강이 거기서 뜬 건가?
아니요, 원래 떴어요.
원래 떴는데 그거 해서 그냥
아, 송강, 하긴 송강은 그냥 송강 자체가 뜬 거죠, 맞죠? 그렇군요.
되게 재밌게 봤는데.
2가 나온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맞죠? 넷플릭스에서 하나요?
이미 예고편 나왔어요.
나왔어요. 역시 넷플릭스가 재밌네. 근데 그게 무슨 내용인가? 스위트홈. 반어법인가요?
네.
맞아요.
어, 그렇군요.
와우, 역시 김원장 작성해버리네요.
바이러스 막 코피 흘리면서 괴물 되고.
그럼 다 사람이 좀비가 되는 겁니까?
좀비가 아니라 사람의 욕망이
괴물이에요, 그냥.
아,
괴물이 돼요.
마음에 쌓여있는 욕망이
아, 욕망이 막 괴물이 되는.
괴물이 돼요.
분출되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된 거예요, 세상이.
아, 세상이,
그래서 욕망대로 괴물이 돼요. 만약에 선생님이 욕망이 뭐 나는 거다.
예, 돈이다, 뭐 이런. 예,
그러면 날개 생겨서 막 날아다녀.
그래요. 그럼 만약에 돈이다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 느낌. 그럼 뭐 돈 달라고 막 해서 죽이겠죠, 사람.
아, 그런 식으로.
돈 내놔.
예를 들어 피온, 피파 하면 막 손가락이 막,
그럼 뭐 축구 막 이렇게 하고.
아, 그럼 이제 다리가 막 완전 빨래가 되고 그렇게 되겠네요.
어, 맞아. 그런 느낌.
어, 재밌겠네.
<laughs>
봐봐요.
아, 넷플릭스 가입할까? 근데 한 달에 이용료가 17,000, 18,000원이잖아.
근데 영화관 한 번 가격이 그렇잖아요.
그렇긴 하죠.
그거 생각하면 생각보다 저렴합니다. 한 달에 한 번 그렇게 내는데 영화관 한 번에.
그러네. 그러겠다. 사실 피파 할 시간에 넷플릭스 보는 게 나을 수도 있네.
넷플릭스 뭐 프리미엄 같은 거에서
아니에요.
네.
가족끼리 다 같이 쓸 수 있잖아요. 한 계정 하나로.
근데 우리 집이 그 별로 보는 걸 안 좋아해. 특히 막 잔인한 거 이런 거 싫어하시고.
세트로
넷플릭스 잠깐 했을 때 미스터 트롯 보셨어.
<laughs> 진짜요?
넷플릭스 진짜 처음부터 막. 그 결과가 다 나온 건데 조용해! 막 진짜 갑자기 막 학원 갔다 오면 조용해! 아이고. 결과 다 나온 건데 다시 몰입해서 봐야 된다고 막.
귀여우시네요.
드라마 보는 것처럼.
과연 1등은 막 결과 다 알잖아. 막 근데 막 아, 내가 쓱 지나고 조용해! 막 이러고
그러면 막 1등 막 원하는 사람들 막 좋아하시고.
넷플릭스를 그 맛으로 잠깐 보셔요. 그쵸. 그래서 근데 지금 이제 임영웅 요즘 안 좋아하시는데 그때는 한참 과몰입하셔가지고 나 심지어 영화도 봤다니까. 미스터 트롯 더 무비.
아, I'm hero.
아니 아임 히어로는 동생이 보러 왔고 나는 그 말고 처음에 무비 더 무비. 내 마지막 영화가 그거라니까 지금. 진짜 미스터 트롯 더 무비 있어 있어.
미스터 트롯 더무비가 있어요? 왜 있어요?
아임 히어로는 이제 어머니 극장에서 어?
최근에 나온 거죠. 최근에 나온 거죠.
그러니까 미스터 트롯이 왜 더무비가 있어요?
근데 그게 TV조선에서 그냥 편집한 거야 진짜. 나 완전 보는 내내 미치는 줄 알았어.
어떤 드라마, 어떤 영화였어요?
그냥 미스터 트롯 한 거 그거 짜집기 해가지고 그거 2시간 보고 있는데 근데 물론 중간중간에 걔네 뭐 캠핑 간 거 나오긴 해.
자,
말이 안 되는.
어머니들이 원래 좀 그럴 외로우실 나이입니다. 그 자식들 다 키우고 이렇게. 근데 이제 여기 다람쥐가 그 빈자리를 지금 채워주고 있고요. 요즘은 이제 트롯 가수들이나 이런 가수들이 많이 채워주고 있죠.
더무비가 너무 웃기네. <laughs> 더무비.
미스터 더 무비였어. 네, 그래가지고
지금도 있나요?
지금 있겠지. 근데 극장은 내렸지. 그 한참 전 얘기, 한 2, 3년 전 했잖아. 맞지? 임영웅 상암 경기장에서 콘서트 하잖아.
어, 맞아요.
5만 명인가 뭐.
꽉 차 있던데 막.
근데 더 크게 꽉 차있겠지. 돈 엄청 많이 벌겠네. <laughs>
그 정동원 걔 있잖아요. 어린애. 걔는 이미 강남 한강뷰
그래, 임영웅도 거기 그런 데 살고 있잖아, 지금.
07년생인데 강남 한강뷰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유. 괜찮아요. 여러분도 훌륭한 사람 돼서 많이 버세요. 알겠죠?
논문
그러니까 좀 약간 그 연령대가 지금 두터우니까 그쪽을 타깃으로 뭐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똑똑한 사람이에요.
트로트로요?
트로트는 아닌데 뭔가 그런 모르겠지만 그쪽으로 가서 뭐 이렇게 해야 되는 뭔진 나도 몰라 사실.
똑똑한 청년.
선생님 유튜브만 봐도 딱 나오잖아요. 임영웅 퇴근길 조회수는 <laughs> 몇만인데.
좋다는
선생님 수업 영상은 조회수 7회, 4회 이런데 임영웅 퇴근길 찍은 거
몇만에.
예.
올린 영상은 조회수 7만 회, 10만 회.
7만 원. 그리고 심지어 구독자가 353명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데.
다 임영웅 때문입니다.
혹시 제 거 구독한 사람 있나요?
네, 저 했어요.
재밌어요.
했어?
저 했어요.
고맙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353명 거의 어머님들이 제가 볼 때는 그냥 뭐 뜨니까 누른 거야. 그래도 좀 올려야 되는데.
임영웅 계속 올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유튜브 노려요, 그냥.
안녕하세요 어머님들, 오늘도 임영웅 현장에 와 있습니다 하면서 막 <laughs> 조회수로 먹고 사는 거. <laughs> 자, 그해 늦여름 어머니는 오랜만에 서울나들이 하셨. 아이고, 오랜만에 서울나들이 하셨네. 그럼 이제 다람쥐 그게 신경인데 처음에는 큰아들 자기는 하룻밤씩 잡고 아들만 있네. 자, 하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다. 자식들이 며칠만, 자식들이 착하네, 맞지? 쉬고 가라고 물고 늘어졌다. 게다가 서울에 있는 친척들마저 어머니 붙들고 여기저기 구경 다녔다. 재밌으시겠는데요. 그러더니 어휴, 꽤 노르셨네. 자, 그제서야 퍼뜩 다람쥐를 떠올린 어머니가 시골집으로 내려왔을 때 끔찍한 비극이 기다리고 있었다. 간 눈을 뜬 다람쥐 새끼들이 애타게 어미를 찾고 있었다.
안 돼.
아이고, 어미 다람쥐. 새끼들은 몸을 가누지 못했다. 겨우 숨만 쉬고 있는 놈도 있었다. 적어도 사흘 이상은 굶었을 것 같다. 순간 어머니 눈앞이 캄캄했다. 죽었구나. 내 실수야. 내가 먹을 걸 충분히 주고 갔어야 하는데. 어머니는 자신의 책임이라고 가슴을 쳤다. 자, 배가 고픈 어미 다람쥐는 애타게 어미를 기다렸으리라. 이렇게 이제 추측하는 거죠.
자, 그러나 어머니는 하루 이틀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다. 자, 젖조차 말라붙은 어미다람쥐 어쩔 수 없이 밖으로 나갔다. 그렇지. 하도 오랜만에 밖으로 나와서 먹이를 구하려고 하니 쉽지 않았다. 야생의 세계에 살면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들도 다 잊어버렸다. 다람쥐가 그렇다는 얘기지. 그러니 다른 동물에게 잡아 먹힌 건 시간 문제였으리라 해서 또 추측을 했네요. 자, 어머니는 자, 감나무 밑에 한 무더기가 떨어진 부엉이 똥을 발견했다. 그 속에 커다란 다람쥐 뼈가 들어있었다. 어휴,
아니, 이럴 수가.
머리뼈.
아, 너무 잔인한데.
이럴 수가.
자, 어머니는 신을 원망했다. 이렇게 하네요. 죽은 어미야 어쩔 수 없다고 쳐도 저 새끼들은 어떡합니까? 신은 공평하고 했습니다. 강한 동물에는 약한 새끼를 자 주시고, 그렇죠. 약한 동물에는 강한 새끼를 주신다고. 약하니까, 약한 동물이니까 새끼들은 빨리 자라서 이제 잘 도망다니게 하고, 맞지? 강한 거는 이제 좀 천천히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사람이나 사자, 호랑이 새끼들은 아주 약하고 자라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우리 인간만 가도 이거 뭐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반대로 노루같이 약한 동물은 태어나자마자 뛰어다닐 정도로 막 잘 도망다녀야 되니까 자라는 속도가 빠릅니다. 그런데 노루나 토끼보다 약한 다람쥐에게는 왜 이렇게 불공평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어머니는 다람쥐 새끼를 자, 볼 때마다 안타까웠다. 모든 생명체는 자기들이 가장 살기 좋게 진화하는 법이다. 그런데 이거 내용 확인 잘해야 되겠지? 다람쥐의 자손 번식 본능만큼은 미련스러울 만큼 진화되지 않았다. 이거 잘 기억해야 되겠죠. 다른 거와 달리, 약한 동물과 달리 다람쥐는 그러지 못했다. 사실 다람쥐는 아주 약한 동물이다. 강한 이빨이나 발톱도 없고 소처럼 무서운 뿔도 없다. 그런 동물의 새끼는 갓 태어난 아기와 비슷하다. 갓 태어난 다람쥐 새끼는 눈도 뜨지 못하고 어미가 보살피지 않으면 금방 죽는다. 사람이나 호랑이 새끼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호랑이에게 잡아먹히는 노루 새끼는 태어나면서 눈을 뜨고 곧장 뛰어다닌다. 그러니까 노루는 이렇다는 얘기야, 맞지? 다람쥐도 그런 새끼를 낳아야 한다. 그런 생각이지. 그래야 살아날 확률이 높다. 그렇게 했 뜻이다. 뭐 그냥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어머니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렇지. 아이고, 얼마나 충격이 컸겠어. 다람쥐 새끼들 때문이었다. 새벽에 나가보니 아이고, 세 마리가 죽어 있었다. 이제 남은 새끼는 두 마리뿐이다. 아이고, 두 마리가 남았네. 그놈도 살 가망이 없어 보였다. 그렇다고 어머니가 할 수 있는 일도 없었다. 이제는 다람쥐 새끼들의 죽음을 지켜보는 수밖에. 가끔씩 고양이 울음소리에 깜짝 놀라서 뛰어다녔다. 일단 여기서는 뭔가 고양이를 안 좋게 생각했어. 근데 이제 제목을 보면 이제 고양이가 이제 뭐 기르겠지. 자, 그런데 다음날 믿어지지 않는 일이 벌어졌다. 죽은 새끼들이 묻어주려고 보일러실로 들어간 어머니 깜짝 놀라고 말한다. 야옹 야옹. 갑자기 숲속에서 고양이 한 마리가 뛰쳐나온 것이다. 어머니는 그 고양이가 다람쥐 새끼를 잡아먹을 생각했다. 하지만 놀랍게도 어머니 손주둥을 받으며 꿈틀거리는 다른 새끼들이었다.
고양이 새끼도 보였다. 같이 키우는 거네. 놀랍게도 고양이가 다람쥐 둥지에다 새끼를 낳은 모양이었다. 고양이는 새끼 4마리였다. 고양이 새끼 4마리. 자, 고양이는 <clears throat> 다람쥐의 무서운 천적이다. 그래서 더욱 믿어지지 않았다. 고양이가 다람쥐 새끼를 죽이지 않고 자기 새끼로 생각하는 게 꿈만 같았다. 이런 거 내용 잘 기억해 주세요. 순간적으로 어머니 또 공평하십니다. 아까 <laughs> 뭐라고 하더니 바로 공평하다고 바뀌었네. <laughs> 자, 고양이가 다람쥐 새끼를 소리는 듣지 못했다. 이게 되게 깜짝 놀라운 일이잖아. 고양이는 다람쥐 새끼를 친자로 키워줬다. 한 달이 지나자 어미 고양이는 술독을 떠났다. 참 신기하네요. 자, 다람쥐가 자, 고양이의 생활은 전혀 다르다. 다람쥐는 어느 한 곳에 보금자리를 정해놓고 생활하는 반면, 이거 잘 기억해야 되겠지? 이건 내용 확인으로 잘 이해해야 돼. 반면 하니까 이거 차이점이니까, 자, 고양이는 자, 일정한 보금자리가 없었다. 그렇죠. 좀 왔다 갔다 하지 고양이는. 근데 또 그것도 아닌 것 같긴 한데. 자, 20조지 이곳을 돌아다니며 잠을 잔다. 어머니는 다람쥐 새끼를 고양이에서 뺏을 생각도 하였다. 하지만 의붓어미격인 고양이의 슬픔 생각하니 그럴 수가 없었다. 그리고 고양이가 나름 키웠으니까. 그 대신 다람쥐 새끼들을 가깝게 두려워하였다. 그 새끼 때부터 매일 들여다보았는지라 다람쥐 새끼도 어머니를 잘 따랐다. 어머니는 고양이한테 전혀 간섭하지 않았다. 이제 조금 바뀐 거야, 맞지? 아까랑 처음이랑 달라. 자, 태도의 변화죠, 어떻게 보면. 자, 고양이는 자기 방식대로 다람쥐를 교육시켰다. 자, 음식도 육식을 강요하였다. 다람쥐 새끼들도 도토리나 감자씩 고기 먹. 사실 근데 다람쥐가 원래 잡식이지. 자, 주로 쥐였다. 게다가 찍찍찍 울어야 할 걸 야옹야옹 하고 들었다. <laughs> 이게 좀 심한데 약간 <laughs> MSG인데 찌용찌용 하는 소리가 나타났다. 자, 쥐나 참새를 사냥하는 방법도 배웠지만 발톱이 날카롭지 않은 다람쥐 새끼들은 번번이 실패하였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고양이는 예민한 코로 쥐를 찾아낸다. 그러나 다람쥐는 귀가 밝지만 코는 무딘 편이다. 그러다 보니 고양이와는 어울릴 수가 없었다. 안타깝게도 다람쥐들에게 다람쥐만의 생활을 가르칠 어미가 없었다. 다람쥐 새끼들은 개나 고양이를 보아도 도망치지 않고 쥐를 보면 고양이처럼 공격을 하였다. 그러다가 다람쥐 한 마리가 이웃집 고양이한테 물려 죽었다. 아이고.
근데
자, 나머지 한 마리도 부엉이의 공격을 받았다. 아이고. 다람쥐는 부엉이가 무서운 적이라는 사실도 몰랐다. 부엉이가 아무리 사나워도 고양이를 당해낼 수 없었기 때문이다. 자, 다람쥐는 자신을 고양이로 생각한 거다. 이렇게 이거 체크해야 되겠지. 그래서 왜 이랬는지 또 이유가 나오죠. 부엉이 발톱에 할퀴어 큰 부상을 당한 다람쥐는 어머니에게 발견되었다. 이렇게 되지. 약간 동화긴 해요, 사실. 다 끝나가죠? 하나, 둘, 셋. 세 개 남았네. 빨리 갈게요.
여기죠? 인간과 야생동물이죠? 아이고. 다 할 수 있죠. 자, 어머니는 그 다람쥐를 잘 치료해줬다. 자, 그리고 나서 빠르게 회복되었고요. 어머니는 술독에 다람쥐를 넣어줬다. 다람쥐는 미래에 불확실하다. 그놈은 비록 자, 몸은 다람쥐지만 생각은 고양이 때문이다. 어머니는 고민하기 시작했다. 다람쥐가 다람쥐처럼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하지만 사람이 다람쥐의 생활을 가르칠 수는 없다. 이게 또 핵심이죠. 그렇다고 다른 방법도 없었다. 일단 알아듣든 못 듣든 간에 어머니 직접 가르치기로 했다. 아이씨. 자, 너는 다람쥐야. 고양이가 아니란다. 고기보다 도토리 맛있을 거야. 먹어봐. 옳지. 뭐 이렇게. 하지만 고양이 젖을 자 먹고 자란 다람쥐에게 고양이가 적이라는 말은 소용이 없었다. 아침에 이웃집 고양이한테 혼쭐이 나고 고양이 오면 달려나갔다. 아슬아슬한 순간 한두 번이 아니다. 개나 족제비, 부엉이는 무서워하면서 오직 고양이만은 철석같이 믿었다. 왜냐면 길러줘서 이런 거지. 어머니는 야생에서 자란 다람쥐를 만나야 된다고 생각했다. 그러네. 가을 수확철이 되었다. 이런 건 잘 기억해 주세요. 시간이 흐르는 거 이런 거는. 어느 날 마을 사람들이 탈곡기 안에 숨어든 다람쥐 한 마리를 잡았다. 오케이. 야생 다람쥐 잡았네. 어머니는 그 다람쥐를 달라고 했다. 그리고 술독에서 사는 다람쥐와 함께 사흘간 가둬놓았다. 그 술독을 열어놓은 야생 다람쥐는 도망치지 않았다. 그놈은 암컷이었고 고양이 젖을 먹고 자란 다람쥐는 수컷이었으니까. 이렇게 좀 기억해 주세요. 아, 그래서 야생에서 온 게 암컷이구나. 이렇게. 고양이 젖을 먹으려면 수컷이구나. 이런 거 내용 확인하는 거 틀리면 안 돼. 야생 암다람쥐는 수놈에게 하나씩 교육을 시켰다. 우선 겨울 준비를 해야 한다고 했다. 진짜 동화 같네요. 그 다음에 이런 거 알려줬다는 얘기지. 결국에 야생 다람쥐가. 자, 그래서 또 겨울이 오기 전에 많이 먹어야 된다. 뭐 그런 것도 알려주는 거야. 결국엔 자연으로서 뭔가 알려주는 거야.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야생으로서 해야 된다는 걸 지금 보여주는 어떤 그런 지점이 됩니다. 하지만 고양이 젖을 먹고 자란 수다람쥐 여전히 어머니를 무척 따랐다. 얘야, 나가서 네 짝이랑 자거라. 너는 다람쥐야. 사람하고 가까워질 수 없어. 너는 나약해져. 이렇게 해서 자꾸 이제 어머니가 야생의 습성을 키우려고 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가볼게요. 눈이 펑펑 내리는 겨울 날이었다. 겨울이네. 그날도 어머니 옆에서 재롱부리던 수다람쥐가 갑자기 졸기 시작했다. 꼭 어린아이가 잠든 것 같다. 그러더니 아무 소리 잘 깨어나지 않아. 겨울잠 잘 때가 되었다는 소리야. 어이, 깜짝이야. 어머니는 잠든 다람쥐를 술독에 넣어줬다. 술독에는 이미 암다람쥐가 잠들어 있었다. 겨울잠에 든 다람쥐는 사흘에 한 번씩 깨어난다. 자, 그들은 술독에 쌓아둔 도토리를 먹은 다음 밖으로 나와서 물을 마신다. 그리고는 다시 잠을 잔다. 가끔씩 다람쥐를 입을 헤벌리고 코를 고았다. 물론 사람의 코 고는 소리처럼 크진 않았다. 어머니는 잠자는 몸까지 사람과 똑같은 느낌을 받았다. 사실 이게 똑같다고 느끼는, 더 친밀감을 느끼는 거지 사실은.
사람은 죽어서 다른 생물이 태어난다. 뱀으로 태어날 수 있고 소로 태어날 수 있고. 뭔가 이제 좀 뭔가 환생하는 그런 생각이 드러나네. 시어머니 말을 인용했다는 거네. 시어머니 얼굴이 스쳐갔다. 다람쥐 부부는 무사히 겨울을 났다. 술뚝이 워낙 컸으므로 식량 걱정하지 않았다. 술뚝에서 식량을 충분히 모아두었기 때문이다. 이것도 잘 기억했다. 맞지? 다람쥐가 야생성을 회복한 결과 이거. 자기들이 모은 거야, 맞지? 다른 곳에다 모아둔 식량은 손도 대지 않았다. 어머니는 그들의 식량창고에다 막대기를 꽂아서 표시해 두었다. 나중에 식량이 부족했지 가르쳐줄 생각이었다. 자, 다람쥐 부부는 7마리 새끼를 낳네. 아이고, 얘도 새끼를 낳네. 자, 고양이 젖을 먹고 자란 수컷은 자, 부지런히 먹이를 찾았다. 아이고, 정신 차렸구만. <laughs> 풀, 도토리, 도마뱀도 있었다. 하도 안쓰러워서 식량창고를 가르쳐주기도 했지만 그런 간섭도 필요 없다는 판단. 이제 막 야생으로서, 맞지? 사람이든 동물이든 힘든 시절 필요하다. 그렇죠. 사실 뭐 약간 이게 고생해야 돼. 여러분도 지금 이런 거 지금 학교 내신 뭐 이런 거 다 어떻게 보면 힘든 거잖아. 잘 버텨내야지 뭐. 그 시절을 겪어야 성숙해. 그래서 이제 또 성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의 필요성을 느끼고 고통을 참고 이겨내는 방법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서서히 어른이 되는 거죠. 똑같아 이게, 맞지? 어머니와 다람쥐에 대한 이야기가 소문나기 시작해서 와, 이렇게. 자, 특히 술독에서 살아가는 거 우리 집 조상이 다람쥐로 태어난 모양이다. 아까 이제 그 얘기 했었잖아. 술 좋아하시고 뭐 그렇게 그래서 술독 만들었다고 하니까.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는 읍내에서 발행된 지역신문. 아이고, 이 문제가 되겠네. 뭐야? 이 정도야? 국회의원까지 왔어? <laughs> 너무 오버 같은데. 아, 좀 아닌 것 같은데. 자, 그들은 어머니와 함께 사귀는 중을 좀 친밀한 이용하는 거지 막. 그러고는 다람쥐 새끼를 키워보겠다고 막. 어머니는 거절할 수가 없었다. 면장에게 두 마리. 아이고. 이런 부탁은 마지막에 했다. 하지만 어머니 만난 사람마다 은근히 우리 아이들이 다람쥐 키워보고 싶어 해서요. 서울 사람도 다람쥐 많이 키운답니다. 우선 기르기 쉽고 무엇보다 귀여우니까요. 하면서 다람쥐 새끼를 달라고 했다. 조합장, 조합 지원, 지서주임, 군청 공무원, 학교 선생님까지도 그랬다. 다람쥐 부부는 2달 간격으로 새끼를 낳았고 어머니는 12마리의 다람쥐를 사람들이 아유 많이 주셨네. 자, 지난날에는 면장집에 초대되기도 했다. 면장의 손자들이 다람쥐를 키우고 있었다. 다람쥐 집은 앵무새를 키웠던 작은 철창. 이게 부정적이지 딱 봐도. 철창. 아이고 막 작은 쳇바퀴 있고 막. 다람쥐 그래서 재롱을 부렸다. 속상하겠어. 그날 어머니는 한바탕 울 뻔했다. 그렇죠. 이상한 눈물이 났다. 물론 사람들은 애완동물이라고 했다. 텔레비전에 돼지를 집안에서 키우는 사람의 이야기도 나왔다. 목욕도 시키고 옷도 입히고 침대도 잤다. 뱀이나 원숭이 사람처럼 키운다. 하지만 그런 사람도 반성해야 된다. 어머니는 중얼거렸다. 동물이 사람처럼 살 수 없기 때문이다. 맞지? 이게 이제 비판적인 어떤 모습이 드러나 있죠. 자, 돼지는 침대에서 자고 싶어하지 않는다. 원숭이 뭐 마찬가지겠죠. 뭐 이렇게. 자, 어머니는 그날 집에 오면서 많은 생각을 했다. 야생동물의 자유를 아래만 사람도 진정으로 자유할 수 있다. 자유라는 게 키워드가 되겠죠. 사람들은 왜 모를까? 이기적인 사람들. 귀여워서 갖고 싶을수록 놓아줘야 한다. 동물은 야생에서 스스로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하고 아름답기 때문이다. 끝났다 이제.
근데 약간 어머니도 좀 웃기긴 한데 <laughs> 본인도 키워놓고. 자, 그 어머니는 다람쥐 새끼를 한 마리도 사람들에게 주지 않았다. 그래서 아주 곤란해진 적도 있었고 이상한 오해를 받기도 했다. 심지어 읍내에서 사는 어머니의 조카 손주가 와서 매일 고개를 흔들었다. 조카도 안 줬다는 얘기. 조카 손주도 난리 났네. 조카도 화를 내고 막. 이모 그까지 다람쥐 뭔데 이러세요. 제가 돈 주고 사겠다는데요. 아유, 이런 태도 안 좋네. 얘가 잠도 안 자고 밥도 안 먹어요. 이모 그렇게 제가 부탁해요. 두 마리만 파세요. 그래도 어머니는 들어주지 않다. 마음이 아팠지만 어쩔 수 없었다. 아무리 사람이 야생동물을 행복하게 해줘도 야생동물은 결국 행복해질 수 없다. 어머니는 그 말 몇 번이나 되풀이하였다. 한 번은 면수지에 있는 초등학교 교장에서 아이들 교육용, 또 인간 중심으로 생각하는 거죠. 몇 마리만 잡아서 기증해 주십시오. 부탁한 적이 있었다. 어머니가 거절하자 교장은 아이들 교육보다 더 중요한 것이, 또 이런 게 이제 인간 중심 비판하는 거죠. 그래도 어머니는 머리를 흔들었다. 여름휴가 때 아이들을 데리고 고향을 찾아온 사람들, 시어머니 우리가 잘 키울게요. 두 마리만 파십시오. 하고 많은 돈을 내밀었다. 어머니가 거절하자 밤에 올라와서 잡아가는 사람도, 어휴, 너무 도둑, 이건 도둑 아니야?
오.
심지어 다람쥐에게 총을 쏘고 도망치는 사람도, 미친 거 아니야? 그게 다 사람들의 부질없는 욕심 때문에. 이건 뭐 스위트홈이네 진짜 이거. 자, 어머니는 내 딸을 안더니 우리 강아지가 크면 다람쥐 덕을 보게 될 거야. 자, 다람쥐는 여름 내내 부지런히 일하지. 밤도 모으고 도토리 모으고 창고 수수께끼를 만들어 밤에도 저장하거든. 허허. 그런데 말이야, 그 녀석들은 그 많은 식량처럼 거의 다 기억 못해. 그래서 어떤 건 땅에 그대로 묻혀 있게 돼. 그래, 이거 이런 게 있어, 맞지? 땅에 묻힌 밤이나 도토리 싹을 틔운단다. 우리 집 뒤란에도 그렇게 해서 싹을 틔운 밤나무가 많아. 이게 자연의 어떻게 보면 이치야. 바로 그 밤나무가 자라면 우리 강아지도 따먹을 테니까. 이렇게 해서 재우기 시작하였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서
이게 뭔 내용이죠 도대체?
결국에는 뭡니까? 자연의 어떤 본성 그런 것들을 좀 지켜야 된다.
약간, 약간 중학교 교과서에 나왔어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그래서 대부분 학교에서 이거 안 가르치거든요. 근데 왜 그러셨을까? 네. 자, 좀 정신없이 좀 읽어봤습니다.